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GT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6월식으로 8,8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2억 2,800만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rear 스포일러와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jet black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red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steering 리모컨과 cruise control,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988km입니다. head-up displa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